아름다운 산과 강, 평화로운 들이 조화롭게 어우러져 있는 곳, 충청북도는 천혜의 자연환경을 가진 청풍명월의 고장이요, 수많은 애국지사와 의인을 배출해온 의향이며 고인쇄 문화를 꽃피운 예향이기도 합니다. 또 한반도의 중심, 교통의 요충지로서 청주국제공항, 오창과학산업단지 건설 등을 통해 희망찬 미래가 다가오는 새로운 산업지대입니다. 발전을 거듭하며 앞서 나가는 역사의 고장 충청북도. 이제 충북교육은 대망의 21세기를 향해 힘찬 비상을 하고 있습니다. 충북교육은 세계화를 주도하는 창의적인 인재 육성을 교육의 지표로 삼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실천 위주의 인성교육 강화, 학교 운영의 자율성 보장, 질 높은 교육으로 경쟁력 신장, 쾌적하고 편리한 교육환경 조성을 4대 교육 시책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세계화를 주도하는 창의적인 인재 육성을 지향하는 충북교육. 먼저 실천 위주의 인성교육에 역점을 두어 사람다운 사람을 기르는 데 앞장서고 있습니다. 민주시민의 자질 함양과 경로효친의 생활화를 실천케 하며 체험적 봉사활동을 통해 바른 인성을 기르는 도덕교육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창의성을 개발하는 학생 중심의 교육과정을 운영, 학습의 개별화, 자율화, 다양화를 구현함으로써 학생의 자기주도적 학습력을 신장시키고 기초학력의 강화와 학습 부진화 공동책임 지도제를 실시하고 있으며, 독서 교육을 내실화하고 일교 일기 육성, 1인 1운동 등 학교 체육을 활성화하여 몸과 마음이 건강한 창의적인 인간을 기르고 있습니다. 환경 경제 살리기 교육으로 아끼고 가르고 모으는 아가모 운동을 전개하여 깨끗한 환경 보존과 근검 절약을 생활화하게 하며 범도민적 정신운동으로 승화시키고 있습니다. 충청문화 순회 답사를 통한 충청인의 자긍심 갖기와 현존하는 세계 최고 금속 활자본 직지 바르게 알고 찾기 운동을 전개함으로써 현장 체험을 통한 전통문화의 계승 발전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또 다양한 통일 대비 교육을 강화, 통일 조국의 내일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앞서가는 충북교육의 또 하나의 목표는 학교 운영의 자율성 보장입니다. 학교 단위 책임 경영제 강화를 위해 도내 모든 학교에 학교 운영위원회를 100% 설치, 단위 학교 자치의 튼튼한 기반을 구축하였으며 학교장의 재량권을 확대하고 교사, 학생, 학부모가 다 같이 참여하는 학교 공동체의 날 등을 운영하여 다양하고 특색 있는 학교 건설, 학교 경영의 특성화를 조장하고 있으며 학생 자치활동의 강화와 각종 협의회의 활성화로 민주적인 학교 운영을 도모하는 교단 우선의 교육 행정을 적극 구현하고 있습니다. 교원의 전문성 신장을 위해 연수활동의 활성화 및 연수기회를 확대하고 있으며 다양한 장학활동을 통해 수업 혁신을 적극 지원하고 있습니다. 한편 교원의 사기를 진작하도록 교육감과의 대화 기회를 확대하는 등 학생, 학부모, 교사의 폭넓은 의견을 수렴하고 교원의 업무 경감에 주력하여 즐거운 학교를 만들고 있으며 사제 동행하는 선생님, 솔선수범하는 스승이 존경받는 풍토 조성에도 앞장서고 있습니다.
21세기형 선진교육. 충북교육은 질 높은 교육으로 경쟁력을 신장하여 무한 경쟁이 펼쳐지는 세계화 정보화 시대에 능동적으로 대응하고 있습니다. 학생의 개성과 소질을 살리는 교육, 토론, 탐구, 실험, 실습활동의 전개, 다양한 학력 경시대회와 창의적 발표대회는 자기개발에 좋은 기회입니다. 또한 영재교육을 강화하고 진로교육 및 상담활동을 활성화하고 있으며 선진 열린 교육, 수준별 수업을 차원 높게 전개하고 있습니다. 교육력을 강화하는 여건 조성을 위해 교과교육연구회를 활성화하고 학습자 중심의 다양한 평가 방법을 적용하여 여러 줄 세우기 교육을 실천하는 한편 과학, 기술, 정보 교육으로는 교육용 컴퓨터의 보급 확대 및 정보통신망을 구축하여 교육정보화의 기반을 튼튼히 조성하고 307억 원을 투자하여 교육과학연구원을 이전 신축, 연건평 4,300여 평, 지하 1층, 지상 5층 규모의 전국에서 가장 앞선 첨단과학정보교육센터를 운영, 실험, 관찰, 탐구학습을 더욱 강화할 것입니다. 학교 과학관 운영과 함께 과학기술정보교육에 충실을 기하고 있으며 교단 선진화 지원관과 교육정보화 지원센터의 운영으로 교육정보화를 앞당기고 있습니다. 세계화 시대에 부응하는 국제이해 교육에 충실을 기하기 위해 초등 영어 교육의 정착과 외국어 교육을 강화하며 국제이해 및 평화 교육으로 세계 시민으로서의 자질 향상에도 힘쓰고 있습니다.
Where is Thumbkin? Where is Thumbkin? Here I am, here I am. How are you today, sir? Very well, I thank you. Say goodbye, say goodbye.
미래형 교육의 산실, 충북교육의 21세기 인재 양성을 위한 강한 의지는 쾌적하고 편리한 교육 환경 조성으로 나타납니다.
약 400억 원을 투자하여 교재, 교구 및 학습 기자재를 첨단화, 현대화함으로써 교실을 21세기형으로 일신한 교단 선진화 사업은 충북교육 선진화의 핵심적 바탕으로서 앞으로도 계속 추진할 것입니다. 특히 교단 선진화 추진 과정에서 물품 구매 단가 입찰제를 실시하여 구매의 투명성을 확보하고 절감액을 전액 재투자함으로써 큰 성과를 거둔 것은 전국적인 모범 사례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또 농촌 현대화 시범학교 건립, 농촌지역 거점 우수학교 육성으로 돌아오는 농촌학교 만들기, 균형 있는 학교 발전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아울러 교원의 근무 여건을 지속적으로 개선하고 학생 편의 중심의 교육 환경 조성으로 교육복지시설 확충에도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건전한 청소년 문화 형성을 위해 청소년의 건강한 심신단련과 활동을 지원하고 학교 폭력의 근절 및 예방, 소년소녀 가장 돕기 등 학생 이해 중심의 생활 지도를 활발히 전개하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460억 원의 예산 지원으로 건실한 사학 육성을 도모하고 유아교육의 공교육화 기반 조성과 장애 아동의 교육낙원 구현, 평생교육의 진흥 등 교육 지원에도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친애하는 교육가족 여러분, 이제 충북교육은 명실공히 전국 최상위권으로 도약하였습니다. 세계화를 주도하는 창의적인 인재 육성을 위해 교육가족이 함께하는 학교 공동체를 구축하고 교단 선진화를 입체적으로 추진하여 즐겁게 가르치고 재미있게 배우는 교육활동을 역동적으로 전개하고 있습니다. 21세기 선진교육으로 비상하는 충북교육은 새로운 천년을 활기차게 열어가겠습니다. 우리 모두 다 함께 참신한 생각과 진취적인 행동으로 2000년대를 충북교육의 시대로 만들어 갑시다.
현대화된 교육 환경 속에서 개성과 소질을 살리는 학생, 소명의식으로 최선을 다하는 선생님, 학교를 신뢰하는 학부모가 다 함께 만들어가는 선진교육의 장. 그것은 희망찬 21세기를 향해 힘차게 펼치는 충북교육의 활기찬 모습입니다. 미래를 만드는 교육, 충북교육이 앞장서겠습니다.